형이 상인 누나 앞에서 족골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동부서로 조사받았어. 아니, 신고해놓고 오빠 나왔네?
어,
이러는 거요.
누나 안녕? 형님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누나 오늘 기분 어떻노? 오늘 기분 좋아? 이야, 우리 칠성이 형.
나 술 한잔 사주라.
뭐?
나 술 한잔 먹고 싶어.
어, 형님
아, 또 나왔네. 셀프, 셀프 커트.
조용히 임마.
뭐라 한다 또 내한테.
야, 그만해, 임마. 나중에.
으에! 잠깐만. 으에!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오늘 냄새 좀 심하다. 잠깐만. 신입생인가? 형님, 이분은 누구예요, 형님? 아, 신입생 아니에요? 칠성이 형, 야동이 형은?
아이, 씨발, 아까 이만 원 가지고 갔는데, 안 와.
어. 어.
집으로 시켰는데 안 온다고.
이만 원 누가 줬는데?
나 모르지.
아, 내가 그랬지.
형님, 이만 원 어디, 어디서 나서?
예, 나 돈 있으잖아. 응.
어.
야, 나 담배 산다면서.
뭐라고?
담배 사주라.
형, 얘가 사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담배 하나 사주라. 부탁.
아니, 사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니잖아. 아니, 보여준 것도 없는데 계속 뭘 사주라는 거야?
나 어저께 전빼기 생각이야.
기대는 하지 마.
기대하지 말라고? 그럼 형은 안 사준다.
응. 응.
형 안 사줘도 되지?
오케이.
야동이 지금 돈 들고 튀어는 상황이네, 지금.
아니, 안 와도 돼. 우리가 굶으면 되는 거야.
칠성이 일로 와봐봐. 칠성이야. 저 사람 누군데?
모르지.
신입생이다.
그러지. 술 먹으면 개새끼 개짜만요.
자, 그러면 일단은 내가 오늘 뭐 형한테 뭐, 뭐 사주면 되는데.
담배 하나 사주라.
소주는 안 사줘도 되나?
아니, 미안하니까. 떡 빨리게. 그냥 소주 하나 사줘. 어.
담배는 안 사줘도 되고.
담배 있으니까.
담배 있나? 근데 담배 있는데 왜 사달라 했는데?
그러니까 소주 하나 사줘.
담배 있는데 왜 사달라 했어, 방금?
그러니까 소주 하나 사주라고.
아니, 내 말이 묻는 거를 대답을 좀 해라.
그래.
아, 담배 있는데 왜 사달라 했냐고.
그러니까 소주, 소주 하나 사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형.
그래.
그 담배 사달라 했잖아.
부탁할게.
왜 담배 사달라 했는데?
아니, 소주 하나 사주라고. 딴 소리 아니야.
뭐, 소주 하나 사주면 되나?
그래.
오천 원 그 외상값 해결했나?
아니, 계단 못 샀다.
그럼 내가 오늘 외상값 오천 원하고 이거 해결해주면 되나?
그래요.
아이, 뭐 소주 하나 사주고.
그래요.
그렇게 사주면 끝나나?
뭐, 고마워, 항시.
자, 그러면 형이 제일 잘하는 게 뭐지?
뭐.
여러분들 여기 대전시대입니다. 이쿠 이쿠 가자. 저 야인시대 맞네.
담배.
형, 그 야동이 형 있지?
응.
자전거 타고 오는 놈, 안경 끼고 형한테 맨날 시비 거는 놈.
응. 근데 왜 사라졌어?
어, 야동이 이 새끼 그럼 돈 들고 튀었네 이거.
그러니까, 그 새끼.
형이 오늘 한마디 해주나?
운동화 신고 밟아 죽이려고 내가 오늘.
또 집에 갔다 온다고?
아니, 운동화 신으니까 이게 일부러.
발차기 하려면 신발 때문에 집 갔다 올 거야?
금방.
알았어, 집 갔다 와 빨리. 나 기다리고 있을게. 어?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자, 여러분 대전역에 온 지 한 오 분 만에 집을 한번 갔습니다.
또 집에 갑니다. 신발 갈아 신으러. 오늘 왜 신발 갈아 신으러 가느냐, 야동이한테 돈 이만 원을 주면서 소주 사오러 시켰는데 야동이가 돈 이만 원을 두고 튀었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오늘 밟아 죽이려고 신발 신으러 간답니다. 참 대단한 형입니다. 도대체 집에 뭐가 그렇게 많은지 나도 집에 한번 가보고 싶다. 아, 일단 칠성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칠성이 형 거짓말을 안 해요. 너 진짜 밟아 터트려 죽는다. 기다리지 않는 세월. 어, 고마워. 열심히 할게.
야, 내 홍남이, 나요.
어, 깜짝이야.
홍남 사진 줄까?
보자.
가져올게.
아, 잠깐 뭐라고? 고양이 사진 어디 있는데?
집에 있다고 가져오면 되나?
또 집에 갔다 온다고?
나 있다고 사진.
어, 진짜로?
그래.
어, 알았어. 사진 들고 올 거야?
주고 올 거야. 넌 거짓말 안 해.
미안해. 자기 집에 기르는 고양이 사진 있다고. 그거 가지러 간대. 또 다시 집에. 와, 도르마무. 미행하고 있어, 미행.
홍남이야, 내.
아, 얘 누군데?
아들, 아들, 내 아들.
형 싫어하는데?
진짜 내 아들이요. 농담 아니요.
형 싫어하는데?
싫은 거 없어.
싫어하고만, 무는, 무는구만, 손가락.
아니요. 그런 거야. 가만히 기다려.
머리 일부러.
이놈의 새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이리 와.
싫어하네. 형 고양이 아니네.
사진을 있단 말이야.
왜 형 집이가?
그래, 인마. 조용히 한테 사진 찍은 거 있다고.
알았어, 들고 와. 야, 고양이한테 넌 뭐 하자는 거야, 임마. 이거는 뭐냐, 도대체? 이 고양이랑 착각한 거 아이가? 일로 와봐. 아는데. 칠성이야.
사진 새끼 사기꾼이야.
알았어.
분명히 사진.
칠성이야, 보자.
확실하지?
맞네. 형 사진 있네.
나 거짓말 못해.
알았어, 알았어.
인정하지? 그건 이제 침해야, 니가. 침해 권한한 거야.
어.
거의 인권 침해 아니야.
인권 침해라고?
그러지?
왜 인권 침해인데? 그러면 형이 내한테 술 사달라고 하는 거는 인권 침해가 아니가?
그러니까 나 제대로 하잖아, 지금.
뭘 제대로 하는데, 형이?
묵남이 찍었잖아.
봉남이 보여준 게 왜 그게 무슨 상관인데, 나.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빨리 와. 아, 빨리 와, 또.
나 거짓말 하잖아.
뭐, 뭐 살 건데? 소주.
응, 쏘자.
몇 병 살 건데? 한 병이면 돼?
안 좋아라, 뭐 사줘.
아, 따, 그 진짜. 사와.
간다.
아, 잘 들어라. 집에 간다는 소리 하기만 해. 모자, 모자 다 찢어본다, 오늘.
야, 이씨, 너나 잘해.
모자 야동이 형한테 준대. 빨리 와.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칠성이야, 일로 와. 일로 와서 먹어. 야동이 새끼 어디 갔는데?
도망가, 몰라.
전화번호 모르나? 모자 훔쳐간대.
잊어먹고. 아, 샀어.
잠깐만. 반갑습니다, 형님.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집에 가요?
형님, 모자 한번 벗어주실 수 있어요?
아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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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뭘 주워, 모자를, 진짜 새끼야.
아, 그건 안 돼. 모자 주라 하더라, 이거.
에이, 씨발년아. 이거 뭐냐, 뭐냐,
훔친다, 이거.
야, 돈 대면 안 돼. 인권 침해야, 이건.
인권 침해라고? 그럼 내가 형한테 술 사준 거는 뭔데?
그러지.
나도 인권 침해네.
감사, 근데 감사하지. 근데, 너 이렇게 하면 나하고,
아! 머리 만지지 마라. 이거 얼마짜리 머리인데, 지금. 야, 머리 가르마 탔네. 몇 대만 가르마인데.
뭐, <laughs> 어쩌. 이게.
나도 한번
어, 형님 누구십니까?
나 범수.
반갑습니다. 아, 범수 형님이십니까? 악수 한번 하시죠, 형님.
악수 안 해.
악수 안 한다고요? 형님, 뭐, 니 대장이세요? 대장 아니십니까?
양아치.
아, 양아치.
이빨도 없어.
이빨도 없다고요? 형님, 근데 <laughs> 복싱 체육관 하셨어요?
체육관 한 게 아니고 잠깐 한 발 체육관.
그러면은 형님 혹시 섀도우 하실 줄 아세요? 섀도우?
때려오는 옆구리로 하는 거지.
오, 좀 배웠, 오, 좀, 좀 배웠긴 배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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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배웠긴 배웠네, 확실히.
옆구리를 때려.
잠깐만요, 형님. 제가 브금 하나 깔아드릴게요. 이야, 이야. 또 새로운 분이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어디냐고? 대전역입니다. 형님, 형님이 여기서 서열 몇 위 정도 되세요?
옛날엔 이거였지.
옛날에 일 번 상민이 형보다?
일 번. 그때는 없었어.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칠성이 형, 갑자기 왜 착해졌는데, 범수 형 오니까. 범수 형님, 칠성이 형이 제 말을 안 듣습니다.
아이, 아이.
내가 아무리 말랐지만은 이게 운동한 놈이야. 살짝 말랐지만.
범수 형, 칠성이 형이 저한테 뭘 한다니까요?
광대를 이거 딱 하나만 잡아.
얘기 안 해. 아무 일도 안 했다. 어제.
이거 부러진다. 딱 하나만 잡으면. 하지마.
정신교육. 이제야 말 잘 듣네.
약 올리냐? 아무 일도 안 했어.
뭘 약 올려, 형이 내 말 안 들었잖아.
그러니까 잘해줄 필요가 없어.
다르고 있잖아.
사줄 때뿐이야.
여기 말 다.
범수 형이 치트키였구만, 형은. 형은 형 잡는 사람 범수 형이.
아니요.
나는 칠성이 형이 이렇게 조용한 거 처음 봤다.
아이, 아니야.
그래, 이렇게 서열이 있어야 돼. 범수 형 같은 형들을 잘해줘야 된다니까.
그래.
어, 형님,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그래서 왔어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형님. 여기에 거물급 형님들하고 다 인사했습니다. 여기 이제 나 건들 사람은 없어!
많이 먹어요, 예.
범수 형 부른다.
왜 그래, 마. 갑자기 범수 부르냐고. 저 거짓말, 이 새끼야. 빨리 가.
또 나한테 욕하네.
그러니까, 거짓말.
범수 형 부른다. 범수 형! 아, 또 형님 진짜.
협조 많이 하고.
범수 형, 칠성이 나 괴롭힌다.
뭐가 되는 거 없어.
때, 아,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주모로 할까?
협조.
어, 어, 어.
야, 들어와.
됐다.
시원해?
아이, 시원해.
응?
아이, 시원해. 아이, 좋아. 아이, 새끼야.
아이고, 좋아?
뭐야?
형, 이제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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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아무도 안 했어.
범수 형 고마워요.
아무도 안 했어.
아니, 범수 형 그만해, 그만해.
놀러와.
지금.
아무도 안 했잖아.
아유, 범수 형, 범수 형 그만해, 그만해. 범수 형 그만해.
너 모가지 딱 잡으면 여파 필요 없다잉?
그만.
너 아무도 안 했어.
형, 그래, 말, 내 말 잘 들어라.
나이가 먹을수록 새끼야, 벼가 어떻게 돼?
어?
그러니까 아무도 안 했다고 그러지.
형, 나한테 욕했잖아.
뭘 욕해.
이리 와.
아, 범수 형, 범수 형 그만해.
욕도 안 했다고 그러지.
범수 형 그만해, 그만해.
더 깎여 없다잉?
아니, 범수 형 그만해, 그만해. 범수 형.
야, 개새끼야.
범수 형.
방송을 많이 하는데.
그래, 방수 잘 도와줄 거지?
그러니까.
알았어. 칠성이 어디 가는데? 범수 형, 칠성이 가는데요? 칠성이 어디? 야, 뭐.
고맙다, 형님이라 해서.
형님, 제가 뭐 막걸리 한번 사드려요?
이려.
아니요.
막걸리 한번 사줄게 내가.
없어.
뭘 없어? 내가 사준다고.
아이, 상민이가, 야, 있으면 돈 줘.
그래, 그래 내가 한번 사줄게 막걸리.
아, 싫어. 막걸리 안 먹는다고.
소주 사줄까?
소주.
칠성이 형을 제가 왜 일부러 안 잡았냐면 얼굴만 보면 뭐 사달래. 칠성이 형 데리고 다니면 방송 예능은 좀 나오는데 칠성이 형이 그걸 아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갑질을 존나 해. 근데 이제 범수 형이라는 사람이 오늘 새로 왔어요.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 간 존나 보더라고 오늘도. 칠성이 형은 좀 길 좀 드려야 돼. 뭐라고? 자라 누나. 오줌이나 싸지 마라 그러면. 감자 감자 왕감자. 감자 누나 누나 뭐 하는데? 말 안 걸게 미안. 아, 내일이 존나 피 큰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지금 대전역에 피바람이 불고 있어요. 야동형이 이만 원을 지금 들고 튀었어요. 이 노숙자들한테 이만 원이란 거는 씨발 이억이에요 이억. 내일은 어쩔 수 없이 오라는 거지. 야동형이 내가 보고 싶은가 봐. 그리고 또 더군다나 건 씨발 좆되는 게 뭐냐면 이만 원의 주인이 저 형이에요. 이만 원의 주인이. 여기 어디냐고요? 대전역이요. 여기 아무나 와도 되냐고요? 뭐 나요? 이거, 이거 살게 이거. 어? 아 이거 뭐야? 아, 명품에 스크래치 났네? 범수형 뭐예요? 어, 음악 듣고 있다고?
음악 듣고 있어.
소주 하나 사줄까?
나 집에 가려고.
왜 집에 가 범수형?
범수야?
범수 형! 형도 살짝 급발진이네.
이빨도 없어.
합격! 내가 지금 머리를 해가지고 이걸 해도 잘생겼어 근데. 안 그래? 범수 형 방송 도와주려고 하는 건 아는데 범수 형.
그래요. 일로 와봐. 일로 와. 너 옆방에 살아.
<laughs> 아니 아니 어디서 잡았는데 갑자기.
아니, 여기서 자고 있네.
어디서 잡혔노?
여기서.
아니요 괴롭히면 안돼. 오 괴롭히면 안돼 괴롭히면 안돼.
야, 사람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
형 어디서 잡혔노?
아, 아, 아까 잡았잖아, 아까.
팍.
아니 형 괴롭히면 안돼.
그만해. 왜, 왜, 왜.
아, 아가리로 힘 줘봐.
아가, 아가 왜, 왜 힘을 줘? 하, 하.
응? 아가리로 힘.
아니 형 괴롭히면
하면 하.
아, 괴롭히는 게 아니고 좀 살아봐.
안돼.
응? 못 먹었나? 뭘 하지 마.
아니 형 괴롭히면 안... 오 밀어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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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밀었어?
자.
뭘 밀어, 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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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어, 어, 형 사람 때리면 어떡하노?
밀어. 아이고, 나, 나 갈 거야.
아니 형님 사람 때리면 어떡하노 형.
내가 뭘 때려?
깍두기야 어디 가는데?
아, 나, 나 어디 가야지.
어디가? 어 알았어 형. 존나 웃기다. 여기 자고 있던 노숙자는 질려서 집에 갔다. 범수 형 때문에. 우리 형 범수 형 건강한데.
음.
어디가 누나? 형, 영불 누나한테 잘못한 거 있나?
잘못한 거 없어. 내가 두 달 전에 내가 자기도 이렇게 막 아우 씨발 족골라 그래가지고 내가 체포돼서 간 거 아니요. 고발해가지고 상희가
뭐라고? 잠깐만 잠깐만. 형이 상희 누나 앞에서 족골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동부서로 조사받았어. 그래 검찰로 갔어. 아 진짜요. 그래놓고 어? 오빠 나왔네? 이지랄하고 있는 거요.
뭐라 뭐라고?
아니 신고해놓고 오빠 나왔네?
어.
이러는 거요. 응? 내가 꽃 좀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아 죽겠네 하고 만졌는데 범수 오빠 나왔네? 이러는 게요.
그래서 형이 뭐라 했어?
아무 소리 안 했어. 왜? 쪽팔리니까.
아, 쪽팔려가지고.
아니 내가 너를 씹는 게 아니고 네가 신고를 해서 아니 내 동부서에서 딱 나오니까 어?
어, 어.
오빠 나왔네? 이러는 거예요. 딱 이
아, 씨발. 어, 그래서 둘이 화해했네?
동부서에서 어.
그 형님이 갔다 나오니까 뭐라 했다고, 상희 누나가?
어 나왔네?
아, 존나 웃기네. 누나, 비밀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비밀.
아!
어, 좆됐다, 좆됐다.
아, 씨발! 이 씨발놈아, 내 다리 아픈 다리 밟지 말라고 그랬지! 벌써 똑바로 해야지, 씨발놈아! 야, 벽장도 내 반말하냐? 저렇게 죽겠다는데 왜 자꾸 아픈 다리 밟는 건데?
아 잘못했어.
어, 안녕하세요. 박근영입니다.
아, 이 상민이 형의 친구.
동창들아, 나보고 전화해라.
아,
야, 나 범수인데 너한테 마 왜?
와, 잠깐만, 형. 또 나한테 욕하는데? 뭐라고 욕했냐면, 아직도 저러고 있네, 씨벌놈들아, 이러면서. 화살촉이 욕했어, 나한테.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욕을 했다고. 나보고, 야, 이 엄, 엄마 뒤진 새끼 이랬다니까, 지금 나보고.
여보세요. 야, 이 개새끼야. 나 범수여. 욕하지 마. 너 집 내가 알아.
범수 스발로마 이러는데?
범수 씨발놈아? 욕하지 마세요.
대전역에서 입봉하면 하자는데? 지금 대전역 온다고?
어, 오라고요. 대전에 오세요.
이 씨발 새끼.
나, 나.
아.
대전에 오시라고.
형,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 씨발 새끼. 야, 진짜 이 개새끼야. 형 말리지 마, 이 씨발 새끼, 진짜로.
오시라고.
형 말리지 말라니까 범수 형 개새끼가 진짜로. 형 말리지 마 이 씨발 진짜.
지지르라고 이 개새끼.
우리 범수 형한테 욕을 이 개새끼가.
고하라고 이 씹새끼가.
이 씨발 우리 범수 형이 씨발 진짜로.
상처 주지 말고 이 씨발놈아.
개이 씨발놈 진짜로 범수 형한테 나봐 좀.
말없이.
이거 죽여버리고 우리 징역 갈라니까. 에이 씨발 진짜 형 나봐 진짜로. 이 씨발.
안면에 딱 보면 내가 죽여버려. 진짜로.
여기 어디냐고? 나와 이 개새끼야.
야!
씨발 새끼야 나와.
야!
나와 이 개새끼야.
이거만 보여줄게. 야!
개새끼야 나와.
야! 후!
나와 이 개새끼야.